저희 더컷 유세단의 임무는 더불어민주당의 지지를 호소하는 일에 한정되지 않을 것입니다. 잘리고 배제되고 탈락한 저희들이 전국의 소외된 분들을 찾아갈 것입니다. 그분들로부터 위로받고 그분들을 위로할 것입니다. 저희보다 몇 배, 몇십 배 억울한 분들이 현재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학력차별, 지역차별, 남녀차별, 빈부차별, 금수저, 흙수저 이런 차별 말고도 너무도 억울해서 고통스러운 분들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눈물로 더 어려운 분들의 눈물을 닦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함께 울고 함께 그 고통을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저희 춘천 지역에 저의 경선에서 이기셨던 후보의 선대위원장을 맡기로 했습니다. 지역에서도 그렇고 전국에서도 그렇고 저희 당의 당선을 위해서, 그리고 더 많은 좋은 분들이 국회에 들어오셔서 이 정치를 조금 더 새롭게 할 수 있기를 바라는 심정에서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하나입니다. 아, 뭐 여기 계신 분들 마음이 다 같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제 그 은평을의 강병원 후보님의 개소식을 갔는데요. 그 양복 잘 차려입고 앉아있는데 마치 헤어진 애인의 결혼식에 와 있는 것처럼 정신건강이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뭐 개소식보다는 거리 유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삼십일 일부터 어, 본격적인 선거운동 기간인데, 아, 정말 다음에 이 자리에 섰을 때는 제 목소리가 안 나올 정도로 어, 시민들을 만나고 직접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장사도 안 되고 취직도 안 되고 육아도 걱정이고 노후도 걱정이고 정말 힘듭니다. 이런 분들 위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확실히 총선 승리해야 되고요. 그게 원래 제가 당선되고자 하는 목표였기 때문에 사월 십삼일까지는 저의 그 목표 이루기 위해서 어, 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빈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어, 그동안 좀 미뤄왔던 소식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삼월 초에 사실 개명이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선거는 김빈으로 등록해서 치렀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어, 새로 만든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아버지께 가장 먼저 달려갔습니다. 제가 디자인을 하게 된 이유, 그리고 정치에 입문하게 된 이유는 모두 사십 년째 힘들게 사업을 하고 계시는 아버지 때문이었습니다. 어김없이 일을 하고 계시는 아버지께서는 이제 씩 웃으시면서 고생했지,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명박 정부의 환율 정책으로 어, 빚의 원금이 불어나서 팔 년째 힘들게 엄청난 이자를 내고 계시는 아버지는 요즘도 매일 휴일 없이 열두 시가 넘어서까지 일을 하시거든요. 정치에 입문해서 이렇게 중소기업 살리는 정책, 그리고 함께 일하는 청년들에게도 좋은 정책 만들어서 그들에게 저녁이 있는 삶을 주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한이 많은 청년에게 한을 넘어서 흥이 나는 정책으로 즐거움과 기쁨과 희망을 주고 싶었습니다. 이 소망은 조금 미뤄지게 됐지만 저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위로와 격려와 눈물로 저에게 지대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이 사랑이 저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대한 기대와 희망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만이 우리 서민들을 위해 이 나라를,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다. 이러한 믿음의 표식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더불어민주당의 총선 승리가 먼저이고 전국의 더민주 후보들의 당선이 우선입니다. 결국엔 저의 승리가 아니라 당이 승리를 해야 이명박근혜 정부의 실패한 시스템이 약자의 성공을 위한 제도와 시스템이 되고 우리 가족 모두가 그리고 대한민국의 약자와 서민들이 진정 여유롭고 그리고 기쁘게 웃는 날이 오기 때문에 저는 더컷 유세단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을 얻고 지지자들의 단결을 얻고 더불어민주당이 흥할 수 있도록 흥나는 선거 유세로 승리를 돕겠습니다.
제가 더컷 유세단에 참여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승복의 문화가 이제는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멋있게 패배하고 다음 이기기 위해서 더 멋있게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더컷 유세단이 더불어민주당에서 그러한 역할을 하겠습니다. 저 역시 노원병에서 황창화 후보에게 경선에서 패했지만 황창화 후보의 승리를 위해서 돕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돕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유 없이 억울하게 컷오프된 사람들이 성고를 이룰 것이고 경선에 탈락한 분들이 아마 진골 정도 될 텐데, 어, 그런 자격은 어, 떨어졌어도 불만을 표시하지 않은 자, 아, 그러면서 당에 대한 애정이 남아있고 총선 승리를 간절하게 염원하는 자, 이런 분들을 덕컷동에서는 계속 인재 영입을 통해서 유세단원으로 위촉할 것이고, 그 자격이 안 되는 분들도 회장의 정무적 판단에 의해서 어, 필요하다면 인재 영입을 해서 어, 더 큰 규모로 더큰 유세단을 만들어서 총선 승리에 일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승리가 먼저이고 전국의 더민주 후보들의 당선이 우선입니다. 결국엔 저의 승리가 아니라 당이 승리를 해야 이명박근혜 정부의 실패한 시스템이 약자의 성공을 위한 제도와 시스템이 되고 우리 가족 모두가 그리고 대한민국의 약자와 서민들이 진정 여유롭고 그리고 기쁘게 웃는 날이 오기 때문에 저는 더컷 유세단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을 얻고 지지자들의 단결을 얻고 더불어민주당이 흥할 수 있도록 흥나는 선거 유세로 승리를 돕겠습니다.
제가 더컷 유세단에 참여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승복의 문화가 이제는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멋있게 패배하고 다음 이기기 위해서 더 멋있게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더컷 유세단이 더불어민주당에서 그러한 역할을 하겠습니다. 저 역시 노원병에서 황창화 후보에게 경선에서 패했지만 황창화 후보의 승리를
저희 더컷 유세단의 임무는 더불어민주당의 지지를 호소하는 일에 한정되지 않을 것입니다. 잘리고 배제되고 탈락한 저희들이 전국의 소외된 분들을 찾아갈 것입니다. 그분들로부터 위로받고 그분들을 위로할 것입니다. 저희보다 몇 배, 몇십 배 억울한 분들이 현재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학력차별, 지역차별, 남녀차별, 빈부차별, 금수저, 흙수저 이런 차별 말고도 너무도 억울해서 고통스러운 분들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눈물로 더 어려운 분들의 눈물을 닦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함께 울고 함께 그 고통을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책으로 빚의 원금이 불어나서 팔 년째 힘들게 엄청난 이자를 내고 계시는 아버지는 요즘도 매일 휴일 없이 열두 시가 넘어서까지 일을 하시거든요. 정치에 입문해서 이렇게 중소기업 살리는 정책, 그리고 함께 일하는 청년들에게도 좋은 정책 만들어서 그들에게 저녁이 있는 삶을 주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한이 많은 청년에게 한을 넘어서 흥이 나는 정책으로 즐거움과 기쁨과 희망을 주고 싶었습니다. 이 소망은 조금 미뤄지게 됐지만 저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위로와 격려와 눈물로 저에게 지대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이 사랑이 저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대한 기대와 희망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만이 우리 서민들을 위해 이 나라를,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다. 이러한 믿음의 표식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더불어민주당의 총선 승...
취직도 안 되고 육아도 걱정이고 노후도 걱정이고 정말 힘듭니다. 이런 분들 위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확실히 총선 승리해야 되고요. 그게 원래 제가 당선되고자 하는 목표였기 때문에 사월 십삼일까지는 저의 그 목표 이루기 위해서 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빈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어, 그동안 좀 미뤄왔던 소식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삼월 초에 사실 개명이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선거는 김빈으로 등록해서 치렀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어, 새로 만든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아버지께 가장 먼저 달려갔습니다. 제가 디자인을 하게 된 이유, 그리고 정치에 입문하게 된 이유는 모두 사십 년째 힘들게 사업을 하고 계시는 아버지 때문이었습니다. 어김없이 일을 하고 계시는 아버지께서는 이제 씩 웃으시면서 고생했지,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명박 정부의 환율 정책
제가 어제 저희 순천 지역에 저의 경선에서 이기셨던 후보의 선대위원장을 맡기로 했습니다. 지역에서도 그렇고 전국에서도 그렇고 저희 당의 당선을 위해서, 그리고 더 많은 좋은 분들이 국회에 들어오셔서 이 정치를 조금 더 새롭게 할 수 있기를 바라는 심정에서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하나입니다. 아, 여기 계신 분들 마음이 다 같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제 그 은평을의 강병원 후보님의 개소식을 갔는데요. 그 양복 잘 차려입고 앉아있는데 마치 헤어진 애인의 결혼식에 와 있는 것처럼 정신건강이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뭐 개소식보다는 거리 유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삼십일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 기간인데, 아, 정말 다음에 이 자리에 섰을 때는 제 목소리가 안 나올 정도로 시민들을 만나고 직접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장사도 안 되고.